나는 평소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새롭꾼 박희수입니다. 안녕, 나는 탈춤을 추고 있는 박희수라고 해. 탈춤은 가면을 쓰고 춤과 재담과 노래를 하는 전통 연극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무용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크리스마스 자선 행사가 있었거든. 네, 어머니께서 거기에 서게 되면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이랑 피자를 사주신다고 하셨어. 그래서 거기에 혹해가지고 무대에 서게 됐는데 그때 약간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자연스럽게 무용을 시작하게 되었어. 예고에 입학하고 나서 조금 더 전통적인 몸짓을 배우고 싶다라는 것도 생각을 했었고, 또 가무악을 합하여서 해내는 예술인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거든. 그래서 알아보다가 탈춤이 있더라고. 오셀로와 이아고라는 천하제일 탈공작소 선생님들의 공연을 보게 되었는데,
안녕하세요. 찾았꾼 최선입니다. 천하제일 탈공작소는 전통예술인 탈춤을 현대에도 널리 알리고 후대에까지 전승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단체입니다. 제가 정말 팬입니다.
이빨 하나가 욱신욱신 쑤셔대는 바람에 눈을 떴습지요.
가면을 쓰고 표정이 아니라 몸짓으로만 어떤 정념들을 느낄 수 있게 해준 게 너무 감명 깊었거든. 그래서 탈춤의 매력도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또 전공을 바꾸게 되었어. 무용이랑 탈춤은 똑같이 춤을 추는 거라서 접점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매력은 일단 탈춤은 조금 더 날 것의 동작이라고 해야 될까나? 그런 자연스러운 동작? 또 춤만 추는 것이 아니라 재담도 하고 노래도 하고 또 비주얼적으로도 가면이란 게 너무 재밌잖아. 그래서 그게 탈춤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무용의 매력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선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게 무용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 연희과는 총 1차, 2차 이렇게 나눠서 시험을 보게 되거든. 1차 때는 앉은반 장구를 공통적으로 봐. 그리고 선반을 보게 되는데 이제 자기 주 전공, 자신 있는 전공을 시험을 보게 되거든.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탈춤 전공이잖아. 그래서 탈춤을 봤어. 그리고 1차에 붙으면 2차로 넘어가게 돼. 그래서 2차에서는 소리, 초견, 창작, 면접, 논술을 봤었어. 그래서 총 3일에 거쳐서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2차 시험 중에 창작이 있어. 그 시험은 약간 즉흥적으로 해내야 하는 시험이거든. 그래서 스텝 선배님 따라가면 갑자기 헤드셋을 끼워줘. 그러면 헤드셋 안에서 무슨 노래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딱 듣고 있는데 <laughs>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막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거야. 갑자기 바람 소리가 후 이렇게 오면서 약간 서정적인 노래? 약간 슬픈 노래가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런 노래로 난 무언가를 해야 되구나
바보란 거 알면서, 세상에서 제일 잘 알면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내면 어떡해.
하고 그냥 그대로 따라가. 스텝을 또 따라가면 갑자기 여러 개 부채, 뭐 인형 막 이런 것들이 놓아져 있으면서 그 소품을 아무거나 자유롭게 찍고 집어서 네, 즉흥적으로 무언가를 보여줘라. 그래서 나는 그 노래가 약간 광대가 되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 그래서 내가 광대가 돼서 바나나 차차 이런 즐거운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약간 광대가 되기 위해서 느끼는 고단함 아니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이면적인 감정들, 마냥 밝은 광대가 아닌 마냥 우스꽝스럽고 바보 같은 광대가 아닌 그런 이면성을 좀 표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 창작을 끝내고 바로 면접이 이어지거든? 그러면 약간 숨 헐떡이면서 최대한 숨 안 찬 척하면서 이렇게 앉아 작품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여기 왜 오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면접을 봤었어. 문둥북춤은 나병에 걸린 문둥이가 나와서 자기의 아픔과 그런 슬픔을 표현을 하다가 소고를 잡으면서 신명으로 이겨낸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는 작품이고, 이 작품의 매력은 단순히 이제 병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이제 병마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가 인생사가 그렇듯 아픔과 슬픔을 이렇게 겪잖아. 그런 것들을 좀 관객들과 쉽게 나눌 수 있고 문둥이가 소고를 잡고 이렇게 이겨내는 것처럼 다시 희망적인 그런 기운을 주는 작품이라서 정말 매력적이고 귀한 작품이라고 생각해.
문둥북춤은 그냥 남성의 춤이라고 애초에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작품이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이와 <laughs> 작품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와 그런 서사에 대해서 더 감명 깊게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어차피 문둥이가 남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하게 됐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나도 하면서 여성스러운, 내가 여자이기 때문에 좀 여성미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최대한 중성적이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노력했던 것 같아. 나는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당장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는 없지만 그래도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되게 많거든. 그래서 그 안에서 내가 아무래도 문둥북춤을 추고 있다 보니까 장애에 대해서 엄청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내가 생각하는 그런 편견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이 시대에 공존하고 있는 혐오적인 시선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고 함께 장애에 대해서 다 같이 나누고 싶어. 그리고 이제 전통의 얘기잖아. 탈춤은 아예 입조차 없고 대사조차 없는 그런 배역도 있고, 정말 나와서 조금씩 조금씩 춤만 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배역들이 많은데 그런 배역의 입체감을 살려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들고 싶어. 나의 플레이리스트는 내가 너무 흥이 막 나. 그래서 주체할 수 없고 이 흥을 계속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까투리 타령을 듣고 그러면서 흥얼흥얼 거리면서 더 흥을 돋구는 약간 가라앉는 날이 있잖아. 그러면서 이런 분위기를 조금 유지하고 싶어. <laughs> 그러면 안학영 선생님의 육자배기를 되게 많이 듣는 것 같아. 그 선생님 목소리가 진짜 최고지. 진짜 최고의 선생님이셔. 네. <laughs> 그렇게 듣게 되고, 아니면 내가 지친다, 좀 많이 처져 있다 그러면 산조를 들으면서 마음을 가다듬는 걸 많이 하는 것 같아. 나는 신쾌동류 거문고도 엄청 좋아하고, 또 편하게 듣는 거는 지영희 선생님의 해금 산조도 많이 듣는 것 같아.
진짜? 내 입이야. <laughs> 저는 창조꾼입니다. <laughs> 창조꾼이라고 쓴 이유는 작품을 만들거나 이렇게 구상을 하면서 내가 약간 창조주가 된 느낌? 작은 유니버스의 가상세계에서 내가 창조주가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난 좀 자유로운 창조꾼이 되고 싶다. 지혜로운 창조꾼, 조물주가 되고 싶다. 라고 해서 창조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